자, 이번 영상은 170 하이퍼 스킬을 배운 패스파인더 보스레이드 영상입니다. 패스파인더가 출시된지 이제 한 달이 되었는데 이렇게 늦게 보스레이드 영상을 찍는 이유가 패스파인더는 하이퍼 스킬이 정말 좋기 때문에 이 하이퍼 스킬을 배우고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늦게 패스파인더 보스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패스파인더의 템 스펙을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무기 V제르 에이션트 보우 120제 유니크 16성, 물댐은 극극찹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고, 보조무기는 백제 에픽, 그리고 소울은 경험치 소울, 장갑은 보공 극옵 3줄, 120제 유니크 4세트 효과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깨, 물댐 극옵 2줄, 경험치 획득량 6%, 그리고 보스 장신구는 하도 안 나와가지고 2세트 효과를 적용받고 있어요. 일단 딜적인 장비 세팅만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추가로 기본 도핑까지 하고 보스 레이드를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병아리 쿠키 하나 먹어주고, 메밀묵도 먹어주고, 사탕 바구니도 먹어주고, 하드자쿤부터 돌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보스가 나오면 이제 바로 피버 사용하고 하이퍼 스킬 사용해주겠습니다. 자, 하이퍼 스킬 이렇게 사용하면 와, 자, 타수가 어마어마합니다. 100만 막 이렇게 뜨네. 근데 너무 빨리 끊어져요. 이게 스킬이 되게 짧기 때문에 되게 빨리 끊어집니다. 자, 다음은 하드혼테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킬 프리셋을 사용하면 하이퍼 스킬이 이제 스킬 쿨 타임이 되게 빨리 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거 사용해서 이제 스킬 쿨 타임을 빨리 채워주면 됩니다. 자, 지금은 피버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예요. 본체 잡을 때 피버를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냥 이렇게 때려주고 중간중간 저주 사용해주고 이런 식으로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혼테일 본체를 잡을 때는 여기서 하이퍼 스킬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하이퍼 스킬 사용하면 전부 다 맞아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하이퍼 스킬을 이렇게 사용하면 다 맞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 하이퍼 스킬로만으로는 못 죽이네. 자, 이렇게 죽여줍시다. 자, 꼬리부터 없앴고 이제 다음에 머리. 자, 이제 다 잡았죠? 아, 피버를 사용 안 했네. 피버를 사용했으면은 아마 one kill 컷이 났을 것 같아요. 하이퍼 스킬만으로. 다음은 노멀 핑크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드 핑크빈은 혼자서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노멀 핑크빈 갈게요. 자, 여기서 또 피버 사용해주고 하이퍼 스킬. 타수 어마어마하죠?
자, 이제 본체 피버 사용해주고 또 하이퍼 스킬. 자, 이렇게. 와, 데미지 세다. 자, 피버 사용하니까 데미지 100만 뜨고 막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때려주고, 아이고. 자, 공반에 맞아 죽었어요. 자, 여기 스킬을 보시면 Cardinal Discharge, 이거는 공반 무시거든요. 그런데 Cardinal Blast, 이거는 공반이 무시가 아니기 때문에 공반일 때는 1차 스킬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자, 또 피버 사용해주고 이제 하이퍼 스킬 쿨 돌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킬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 하이퍼 스킬 쿨 타임이 되게 빨리 줄어들거든요. 이거 쿨 타임을 보시면 60초라고 써있는데 사실 60초가 아니에요. 30초 이하면은 스킬 쿨 타임이 다 돌기 때문에 60초라고 생각하시면 안됩니다. 자, 이럴 때는 2차 스킬 옆쪽으로 발사해주고 1차 스킬로 이렇게 때려주고 이러면 됩니다. 공반일 때. 자, 또 하이퍼 스킬. 와, 타수 진짜 지린다. 그래서 저주 사용해주고, 자, 이렇게 때려주시면 됩니다. 오늘 새가 없네. 자, 새 소환해주고. 자, 여기 보시면 스킬 쿨 타임이 굉장히 빨리 줄어듭니다. 아, 기절. 자, 다시 한번. 그리고 하이퍼 스킬은 공반을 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반일 때도 하이퍼 스킬 사용해줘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타수가 진짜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스킬 delay가 아직 너무 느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킬 delay 패치를 좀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좀 더. 뭐 지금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좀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너무 적폐 직업되나? 어쨌든 현재 페파는 좋은 편에 속하긴 해요. 최소 2tier 이상은 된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고자본으로 가면은 한 1.5tier 이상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확실히 5차 스킬도 봐줘야 하는데 아직 제가 200 찍으려면 한참 멀었기 때문에, 네, 일단 현재로 봐서는 2tier 이상은 된다고 생각해요. 2tier 이상은. 자, 이제 하이퍼 스킬 쏴줍니다. 와, 타수 봐.
그런데 패스파인더는 이제 무자본으로 약하기 때문에 고자본으로는 추천드리고 무자본으로는 딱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패스파인더를 육성한다 그러면 무자본보다는 고자본 위주로 추천해드려요. 자, 마무리는 깔끔하게 하이퍼스킬 사용하겠습니다. Discharge로 말고 블래스트를 사용할게요. 블래스트. 자, 블래스트 버전 사용해서 벌써 봉. 아, 데미지가 안 보이네. 데미지가 아쉽게. 아, 블래핑 마크 씨. <laughs> 자, 블래핑 마크 떴는데 필요 없죠? 꼭 이럴 땐 뜨더라. 자, 그러면 깔끔하게 길드 무한던전까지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피버 사용해줄게요. 자, 피버 사용해주고 하이퍼스킬. 아, 독수리 소환 안 했네. 자, 독수리 소환해주고. 자, 길던 시간이 60초인데 지금 제가 하이퍼스킬을 좀 늦게 사용했죠? 그런데 하이퍼스킬 쿨 타임을 보시면 벌써 10초대 이하입니다. 이거만 봐도 이거는 그냥 30초 이하면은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또 하이퍼스킬 피버 사용해주고, 피버를 조금 늦게 눌렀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저주 사용해주고, 이게 제가 조금 늦게 안 눌렀다면은 하이퍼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었을 거예요. 제가 늦게 눌러가지고 하이퍼 스킬을 한 번 더 사용을 못합니다. 자, 지금 하이퍼 스킬. 포인트는 2600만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패스파인더 보스레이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이제 생방송 때 패스파인더의 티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 2tier 이상은 충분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고자본 기준으로요. 페파는 데미지가 약하고 타수가 좋은 직업이라서 고자본으로서 2tier 이상급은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고자본 페파 200 이상본의 DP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히 언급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패스파인더의 개인적인 티어를 생각한다면 저는 2tier 이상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